솔직히 뭐내 실력에 때리는건 뭔가 양아 인데 바다를 가.. 아 뭐지? 교육소로 갈까? 인도는 교육소로 굳이 안가도 되긴 하는데 여기 이 맵에서 한번 10그라 때려보고 싶어 개 빡빡하게 한번 때려보자 아, 어, 초반에 나무 캐지마 어, 10, 10주면 바로 나오거든요 아, 때려! 아 이게 식량 보물이었어야 되는데 카야아아자 <laughs> 이거를 그냥 올려 쳐. <laughs> 아, 영사관 아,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. 스메카아 <laughs> 사이.

자, 집 하나. 빨리 꺼져. 고요, 지상! 그냥 지상 대기야. 카드 받지 마. 야, 병력 그냥 올인 척. 아, 아, 네. 네. 스메 스 네. 카

내 어, 봤을 네바스의... 보통 영국이라면 막을 수 없다. 이거 아, 네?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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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드 키판 풀풀풀 풀, 어택이거든요. 아, 네, 다이 쌓이 주민, 다음 주민나와고 아, 하라, 리 하라. 절대 막을 수가 없네. 아, 네, 아, 네? 다이아.

월 r 나오고 아, 나와. 나와 나와 계속 가 나무 캐는 애들 빠져.

네, 바로 메인 깨고요. 나무 셈 쳐먹습니다. <laughs> 바로 터져버리죠. 게임 바로 터뜨렸습니다. 아, 바로 터져버리는 갓. 게임 막일 수가 없거든요. 거기다 마을에관에주민열 마리 타있네. 이거 터지면은 목재 그대로 뺏기거든요. <laughs> 주민 대기하고 끄는 <끄면> 뒤에. <laughs> 바다 가지도 못했네. 개슬프다. 바다 덱, 바다 그렇게 준비해놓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터지는. 이게 왜 여기 지어져 있어? 다이아. 절대 막을 수 없지. 넌 어디 가냐. 주민이 여기저기 잘 퍼져 있다. 이거는 솔직히 좀질 수도 있었을 뻔 했다. 아니, 대놓고 받아가려고 하는 친구가 방에서 방파놓고 있길래 한번 해봤습니다. 굳이 공성코끼리가 아니어도 세포이면 이기지 않을까. 와, 근데 주민수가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. 맵이 좋아. 맵이 시끄러기가 진짜 좋은 맵.